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시편 오십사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넘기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부끄럽게 넘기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하면 주께 제사하리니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함께 봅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시편을 읽다 보면 그 시편이 지어진 배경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뭐 불명확한 그런 시편도 있지만 오늘 시편 같은 경우는 학자들이 이 시편을 연구할 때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내용이 배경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그 위에 보면 표제에 그런 배경에 대한 제목이 기록이 되어 있죠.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는 이제 어떤 내용이 있냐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한 번은 그일라 지방 사람들을 도와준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블레셋이 그일라 지방에 그렇게 쳐들어와서 추수한 것을 다 빼앗아갈 이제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그일라 사람들이, 이 그일라는 이제 헤브, 헤브론에서 약간 옆에 있는 이제 그런 지역이었는데요. 여기에 다윗이 이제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근데 다윗은 지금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니고 있을 때였죠. 그래서 이제 다윗과 함께했던 부하들이 있었는데 그 부하들이 우리가 지금 다른 사람들을 도운 입장이 아니다 하면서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다윗은 자신의 동족들이 그러한 블레셋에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모른 척하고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하나님께 묻게 돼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그들을 도와줘라 이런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다른 사람 신경 쓸 그런 여유가 없죠. 자기도 도망치는 입장인데, 내 코가 석자인데 하나님은 기도했더니 도와줘라 이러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 하나님의 응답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그일라 지방으로 가서 이제 블레셋을 다 쳐부수고 몰아내죠. 근데 그 다음이 이제 문제예요. 그 다음에 아니 누군가가 사울왕에게 지금 다윗이 그일라 지방에 있다, 아 이런 밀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게 군대를 모집하게 하죠. 그리고는 그일라 지방으로 쳐들어갑니다. 이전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는 신경도 안 쓰더니 아니 다윗이 나타났다. 아니 그러니까 군대를 보내가지고 그 그일라 지방으로 간 겁니다. 그 소식이 이제 그일라 사람들에게 이제 전해지게 됐죠. 그랬더니 그 그일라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당연히 다윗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줬는데 당연히 그일라 사람들도 다윗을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도리어 다윗을 사울왕에게 내어주게 됩니다. 다윗을 배신한 거죠. 다윗은 꼼짝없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극적으로 그 그일라 지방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일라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냐? 십황무지로 그렇게 가게 됩니다. 그것은 광, 광야였는데요. 원래 여기는 이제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다윗은 그곳에 가서 누구를 만나냐면 요나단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의 아들이죠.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을 만나서 그에게 도움을 받고 또 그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그렇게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에 있으면 안전할 줄 알았죠. 근데 또 이번에도 이 십황무지 사람들이 다윗에게, 사울왕에게 다윗이 여기 있다 또 알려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도리어 십황무지 사람들, 이 사람들도 이전에 다윗이 이제 그들을 도와줬던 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십황무지 사람들도 다윗을 도와주면 사울왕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 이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이제 여기에 있다 이야기해주고 도리어 사울과 같이 이제 다윗을 잡으려고 수색작전을 벌이게 되죠. 이처럼 다윗이 자신은 목숨을 걸고 도와주고 했는데 사람들은 다윗을 배신하고 도리어 다윗을 더 어려움에 빠지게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오십사 편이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려움 가운데서 드려진 기도이고 시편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럴 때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아마 웬만한 사람 같았으면 뭐 기도할 엄두도 못 냈을 것입니다. 낙심이 되고 낭망이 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더 담대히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 절 말씀을 같이 보시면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게 참으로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종종 드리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다. 그랬습니다. 정말 다윗이 얼마나 많은 죽을 고비를 넘깁니까? 지금 이 그일라 지방에서도 마찬가지고 십황무지에서도 마찬가지고 뭐 사울에게 발각이 되면 바로 죽는 것이죠. 다윗이 이처럼 많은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근데 어떻게 넘기는가? 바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다 넘기게 되죠. 사람들은 다윗을 볼 때 참 다윗은 탁월하다, 참 능력이 있다, 실력이 있다 이렇게 여겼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기에, 내 생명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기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 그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오면서도 많은 인생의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 나를 도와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위기를 넘어가고 또 위기를 넘어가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한평생을 살아온 것이죠. 다윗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실망하기보다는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지금 다윗이 억울한 일을 당했잖아요. 나는 도와줬는데, 목숨을 걸고 도와줬는데 도리어 자신을 도와주기는커녕 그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다윗을 구덩이에 밀어넣는 이런 일을 당합니다. 근데 다윗은 뭐라고 해요? 하나님 좀 저를 변호해 주세요. 이렇게 지금 고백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시면 얼마나 잘 변호해 주시겠어요?
하나님은 최고의 변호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해도 여러분, 내가 뭐 변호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대신 나를 통해서 나를 변호해 주시고 환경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나를 변호하시고 도우시는 우리가 그러한 은혜를 꼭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육 절인데요. 육 절 보시면 내가 낙헌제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배경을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지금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도와준 사람들이 고맙다고 하기는커녕 도리어 다윗을 밀고 하고 위기를 당하게 합니다. 결코 감사하고 기뻐할 상황이 아니죠. 그런데 다윗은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도리어 지금 원망하고 낙심해야 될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어지는 칠 절도 보시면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에서 자신을 건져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든 원수를 갚아주신다 하는 그런 믿음 가운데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은요, 다윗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다 해결되고 문제가 다 없어지고 난 다음에 지어진 그러한 시가 아니죠. 여전히 그는 위기 가운데 있고 그 적의 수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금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칠 절을 보시면 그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이 건지신다라는 확신을 그는 갖고 있죠. 이 고백 속에는 다윗이 그냥 한순간에 하는 고백이 아니죠. 이미 그가 많은 어려움들을 이전에 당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자신을 도와주시고 넘어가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시고 넘어가게 하셨던 그 은혜들을 생각하니까 이번에도 하나님이 반드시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또 승리케 하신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어려움이 있는데 그 어려움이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으로 여기고 우리가 믿음으로 또 기도하고 또 승리하는, 감사함으로 이겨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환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변호해 주십니다. 늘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